안녕하세요. 태국야생화입니다. 어, 우선 저희 태국야생화 소개를 하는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태국야생화는 기본적으로 야생화를 많이 재배를 하는 농가이고요. 그리고 유실수, 뭐 조경수, 다양한 꽃나무들, 그리고 그라스들까지, 그리고 초화류들까지 같이 겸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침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고 있을 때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어, 영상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자연스럽지 못하고 제가 말을 조금 못하는 부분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저희 어, 화원 외부 공간에 이제 다양한 나무들이 그리고 꽃들과 즐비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 태국야생화는 청주에 위치해 있고요. 어, 청주와 어, 증평 경계 위치는 거의 증평군에 위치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주소가 청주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한번 구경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